안녕하세요, 노나라입니다. 2020년 초부터 대형마트 3사와 환경부의 협약에 따라서 자율 포장대의 박스와 테이프, 플라스틱 끈 등을 없애기로 했는데요. 그래서 요즘에는 장바구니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오늘은 더 특별한 장바구니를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 초록색 장바구니인데요. 휴대성이 굉장히 뛰어나서 방금 코트 안쪽 주머니에서 꺼냈습니다. 설치 방법도 간단합니다. 양쪽 검은색 플라스틱을 카트에 이렇게 고정시켜주고 쫙 펴주면 됩니다.
여기다 설치해야 돼. 근데 여기다 하는 게 더 좋겠다. 아닌가?
이렇게 설치가 완료된 모습이고요. 저희는 사무실 간식을 사러 왔기 때문에 과자 위주로 장바구니에 담고 있습니다. 주스도 한 병 사주고요. 달걀도 한 판 사줍니다.
계란은 원래 따로 있는 거야.
계란 같은 경우에는 장바구니 잘 넣지 않죠.
여기 얘는
쉽게 깨지기 때문에. 그리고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운반도 간편합니다. 그리고 꺼내서 계산을 해줍니다. 계산이 끝나면 바로 다시 장바구니에 상품을 담아줍니다. 17,740원이 나왔네요. 포인트는 없고요.
어? 자, 우린 여기서 이제 상자를 만들 필요가 없지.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장을 볼 때나 1인 가구, 2인 가구 등에 굉장히 적합한 장바구니라고 생각됩니다.
너무나 부자스러워.
이거 이렇게 해서 차 트렁크에다 그냥 싹 넣고 차를 타고 가는 거야.
카트에 걸어놓으면 내가 어느 정도 물건을 샀는지 가늠하기도 쉽습니다.
이거는 아무튼 써본 결과 4인 가구가 막 반찬부터 먹을 거 다 사가지고 그러기에는 하나로는 부족하고 두 개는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냥 딱 그냥 간단하게 장보기에 딱 좋은 것 같아. 편합니다.